검찰의 김성훈 차장 구속영장 기각 배경은? 김성훈 대통령 경호처 차장의 여러 가지 의혹과 범죄 행위들이 드러나고 있는데 검찰은 김성훈 차장의 구속영장을 3번이나 기각했습니다. 24일자 한겨레 보도에 의하면 경찰은 김 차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세 번째로 신청할 때 경호처에서 확보한 처 보안폰 보안성 강화 방안 검토 결과 문건을 첨부했습니다. 문건의 내용은 김 차장이 지난해 12월 7일 전체 단말기 내 데이터 삭제를 지시했는데 경호처 실무자들이 증거인멸을 우려해 삭제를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삭제된 비화폰 데이터는 포렌식 등으로 되살릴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복구가 어려워진다고 합니다. 윤석열의 12.3 내란에 가담한 인물들 대부분이 비화폰을 썼습니다. 심지어 김건희도 비화폰을 받았으며 내란 비선 실세인 노상원도 비화폰을 썼습니다. 그런데 김 차장이 비화폰의 데이터를 삭제하라고 지시를 내린 것은 윤석열을 비롯한 내란의 주범들이 누구와 통화했는지를 감추려고 한 의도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내란 가담자 이외에도 12.3 내란에 누가 더 가담했는지를 파악해야 내란 세력들을 다 잡을 수 있습니다. 김 차장이 12.3 내란과 관련해 증거인멸을 시도했다는 정황이 드러났음에도 검찰이 구속영장을 기각하는 배경을 두 가지로 추정해 보겠습니다. 첫째, 검찰이 12.3 내란에 연루돼 있다는 증거가 비화폰에 있을 수 있습니다. 윤석열이 정치 보복과 정부를 비판하는 사람들을 탄압하는데 검찰을 활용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12.3 내란에 검찰도 연루됐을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면 노상원의 수첩에 따르면 수많은 국민을 죽이려고 계획했습니다. 반국가 세력이라면서 체포와 사살 계획을 세웠는데 명단 작성에 검찰이 함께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정황이 비화폰으로 확인될 수 있기에 검찰은 김 차장을 보호할 수밖에 없는 처지입니다. 그래서 김 차장의 구속영장을 기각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둘째, 검찰에게 김 차장 영장 기각을 압박하는 인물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김 차장은 윤석열에게 직접 보고를 하면서 윤석열 체포영장을 가로막았던 주범입니다. 그리고 김건희 라인입니다. 윤석열이 구속된 상태라 검찰을 직접 압박할 수 있는 인물은 김건희로 볼 수 있습니다. 윤석열을 통제하면서 조종할 수 있는 인물, 이번 12.3 내란에 개입했을 것으로 의심을 받는 인물이 김건희입니다. 하지만 김건희는 구속되지 않았고 여전히 그의 손에는 전화기가 들려 있습니다.
윤석열의 12.3 내란이 실패하자 김건희가 여기저기 전화를 돌리며 무엇인가를 도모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12.3 내란에 연루됐지만 아직 드러나지 않은 사람들을 보호하려고 김건희가 김 차장의 구속을 막고 김 차장은 내란과 관련된 여러 증거를 없애려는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검찰은 김건희의 눈치를 살피고 있습니다. 명태균 사건과 관련해서도 검찰은 유독 김건희만 수사하지 않았습니다. 김건희가 선거에 개입하고 국정을 농단했다는 정황 증거가 있음에도 말입니다. 유독 김건희 앞에만 서면 작아지는 검찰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검찰이 12.3 내란에 연루되지 않았다면, 김건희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면 김 차장을 구속해야 할 것입니다.